안녕하세요. 새 시즌으로 처음 경기를 해보네요. 맵이 인베이더, 상대는 테란. 저그보다는 테란 걸리는 게 좀 낫죠. 아직 심시티도 확실하게 잘 모르겠고 한 번씩 리뷰는 했는데 다 외우고 있는 것도 아니고 하니까 아무래도 테란전이 좀 낫습니다. 잘 됐네요. 테란전으로 연습하기 위해서. 심시티 말고도 그, 그 질럿 러쉬가 거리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런 것도 좀 감이 필요하거든요. 이게 선게이트로 해도 되는 거리인지 이런 것들을 봐야 되는데, 인베이더는 살짝 좀 먼 느낌이 있었거든요. 멀지만 대신에 미네랄 뒤쪽 포토러쉬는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더라고요. 제가 이거는 모르고 리뷰 때 얘기를 못했는데, 네오 다크 오리진은 어, 앞마당 뒤에 포토러쉬 할 수 있는 공간이 없었는데 얘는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이 맵에서는 선포지로 시작할 것 같긴 한데, 어찌됐건 테란전이니까 생더블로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. 제일 자신 있는 빌드. 이 생더블은 맵도 안 탈 것 같아요. 일단 <laughs> 생더블 이게 저는 최적화가, 저만의 최적화가 잘 돼 있어가지고 맵이 뭐든 상대 빌드가 뭐든 일단 다 가능하거든요. 생더블로 시작. 근데 새 시즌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와, 거의 전적이 팔십, 팔십 전적이 가까이 되네요. 스타를 엄청 많이 하는 유저와 일 대 맵이다 보니까 뭐 할지 모르니까 왔죠. 이 맵 생더블하기 괜찮은 것 같아요. 거리가 좀 있어서 생더블하기 괜찮아 보입니다. 따라가야겠죠? 뭐 하려고?
이건 잡겠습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어, 마린 일단 마린 세 개나 뽑았는데 오고 있다. 근데 이게 이제 입구가 좁으니까 이제 꼬이는 걸 조심해야 돼. 꼬이는 거. 넓은 데서 싸우면 그냥 짤막이지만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아유, vulture 죽으면 안 되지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생더블로 한번 볼게요. 상대가 어떻게 했는지. 보통이면 이렇게 이거 볼 것도 없는데 신맵이니까, 신맵이니까 한번 보겠습니다. 거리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거리가 좀 있어 보여요. 있어 보여서 앞마당에서 앞마당까지 거리가 좀 있어 보여. 확실히 투혼보다는 확실히 먼 느낌. 투혼보다는 확실히 투혼 폴리보다는 먼 느낌. 이 일반적인 사인용 맵보다는 좀 먼 느낌이라 생더블 하기가 괜찮고, 또 저그전에서는 선게이트보다는 선포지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 선포지로 대응을 하고 상대방이 앞마당 먹었다 그러면은 캐논러시 대, 거리가 먼 만큼 캐논러시 할 수 있게끔 해줬거든요. 어 그래서 제가 전 시즌에 버미어 맵에서 선게이트 안 쓰고 선포지 빌드 쓰듯이 어, 그런 느낌으로. 아무튼 저는 저그전에서는 선포지로 갈 것 같습니다. 선포지로. 어, 선포지로. 네, 거리가 좀 먼 것 같네요. 네, 이 정도 하겠습니다.